자, 요거까지는 그냥 넘어가기 좀 그렇겠네. Checking 정도만 할게요. Checking 정도만, checking 정도만 하고 넘어가시고, 어, decision tree 같은 거 넘어가시고, 이티에이, 이티에이는 중요하죠. Event Tree Analysis. 정량적, 귀납적 기법으로 디티에서 어, 설비의 설계, 심사, 제작, 검사, 뭐 실패 확대 암기하신 건 아니에요. 어, 이티에이는 중요한데 checking만 할게요. 어, 암기하실 건 정량적, 귀납적 이 정도 기법. 인간 실수 확률 에이치이피라고 하는데 어, 요런 것까지는 좀 봐두셔야 돼요. 그냥 요런 게 아, 어떤 건지 어, checking하고 문제 풀면서 우리 같이 요런 거 암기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음. 요것도 마찬가지. 음, checking하시고. 에프티에이 너무 중요하죠. 에프티에이는. 에프티에이 너무 중요해서 어, 정의 당연히 논리게이트 찾아 연역적, 정성적, 정량적 분석 기법 암기하셔야 됩니다. 특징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어, 다 보셔야 돼요. Checking하시고 기대효과 checking. 어. 잘 나오는 게 음, 요렇게 에프티에이 실시 순서 암기하세요. 암기하셔야 되고, 어, 여기까지 종결까지 어, 암기하시고, 음. 재해사례 연구 순 연구, 아, 재해사례 연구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건 반드시 암기하셔야 돼요. 나왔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어. 요렇게 암기하시면 되고, 하, 불대수는 뭐 안 나올 확률이 훨씬 높고, 불대수는 필기 때도 다 했었는데 만약에 기출문제 나오면 그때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너무 쉬운 건데도 어, 여러분들 지금 저렇게 보면 훨씬 어렵다고 제가 누차 얘기했었죠. 음. 어, cut set, minimal cut set, 그리고 path set과 minimal path set, 이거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아, 우리 minimal cut set, path set 뭐 이런 것들 우리 그 산업기사 책에는 그 논리가 잘 돼 있죠. 어, 아마 산업기사분들은 그 키포인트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사분들은 다 보셔야 됩니다. <laughs> 어. 구하는 법까지는 필요 없고, 어, 요거 두 가지 어, 반드시 암기하셔야 됩니다. 음. 암기하셔야 돼요. 자, 아, 리스크, human estimate, 위험관리, 리스크 처리 기술. 요거 checking. 음. 자, 안전평가 육 단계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음. 화학설비 안전성평가 암기하셔야 돼요. 일 단계. 우리 산업기사분들도 있죠. 어, 산업기사분들도 당연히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 단계 정성적, 정량적, 어, 정량평가 등급. 우리 기사분들이 이런 것까지 시, 신중하게 잘 보셔야 돼요. 어, 이런 것들. 아, 그냥 틀만 외우는 게 아니고 너무 중요하죠. 평가 항목 다섯 가지. 물질, 온도, 압력, 용량, 조작. 어, 다 보셔야 됩니다. 어, 너무 중요하고 암기 반드시 하셔야 돼요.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까지. 음. 그러니까 위험 등급이 십육 점 이상에 해당하는 화학설비에 대해서는 재평가 실시한다. 음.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암기 무조건 되어 있어야 되는 거. 자, 우리 기출문제 같이 한번 보시고.